오늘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아침에 햇빛이 쨍쨍 났는데 지금도 비가 오는 올해 날씨는 정말 가늠하기 힘들고 너무 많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 마늘도 보면은 올해가 지금 칠월 달도 마늘 수매가 오늘 빼고 나면은 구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구 일 남았는데 지금 일 공판장하고 좀 있으면 이 공판장에도 한번 가볼 건데요. 물량은 지금 계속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년 같으면은 지금 물량이 많이 주, 주는데, 그리고 우리 창녕 지역에 올해 농사가 대체적으로 안 좋았습니다. 창녕뿐만 아니고 우리 주위에 인근에 있는 지역도 얘기를 들어보면은 안 좋아서 생산량은 감소가 됐다고 하는데, 물량이 전국에서 모이다 보니까 재배 면적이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도 중매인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늘 올해 물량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으면은 사천오백 원대 같으면은 가격이 좀 비싸게 주고 산 거 아니가 걱정된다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보편적으로 봐서 우리가 팔월 초 되면은 객, 객일 경매를 합니다. 객일 경매를 하는데 지금 물량이 이렇게 이 정도로 쏟아지면 객일 경매가 힘들겠죠. 지금 남도 마늘 같은 경우는 상이 사천 몇백 원 나왔거든요. 그리고 하고가 삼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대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잠시 뒤 대서종 스페인산 경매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는 전체적으로 작업을 다 잘하고 나옵니다. 물건이 상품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스페인산 하가 삼천육백오십 원 나왔고요. 스페인산 상이 사천사백팔십 원 나왔습니다. 스페인산 중이 사천백팔십 원 나왔고요. 상이 사천사백구십 원 나오네요. 그럼 일단 저쪽에 이 경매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지금 많이 내리고 있죠. 지난해 같으면은 이때쯤에 이 공판장에는 물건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지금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많이 나와 있고, 그저께 토요일 날 경매 가격을 보면은요, 어, 스페인산이 상위 평균가가 사천사백칠십팔 원, 중이 사천이십육 원, 하품이 삼천육백삼십칠 원이 나왔고요. 대만산 같은 경우는 상위 사천이백사십구 원, 중품이 삼천구백십 원, 하품이 삼천칠백십 원 나왔습니다. 대만산 같은 경우는 평균가가 아니고 최고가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물건이 계속 많이 나오니까 지금 중매인들도 거의 물량을 확보를 다 한 상태거든요. 일부 좀 덜 된 분들 사고 있는데 재배 면적이 너무 많이 늘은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농사 지으실 분들은 재배 면적 많이 늘고 많이 생산되면 아무래도 또 가격에서 문제가 따르겠죠. 그런 부분을 꼭 참고를 한번 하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현재 놓은 제품들은 보면은 상품들이 거의 기존 하던 일반 스페인산입니다. 스페인산이고 지금 우랑종구로 해서 오는 거는 물건이 상당히 좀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상품성도 있고 많이 심으려고 하지 마시고 적게 심더라도 우랑종구로 해서 하시는 게 수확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랑종구는 양이 한정입니다. 한정이 있어 가지고 늦으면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번에 우랑종구 법인으로 전화를 하시든지 우랑종구가 필요하신 분은 저희 상현농자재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크기가 보면은 우랑종구로 한 거는 거의 양파닥 할 정도로 물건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실 것 같으면 뭐 우랑종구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너무 많은 면적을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힘에 맞게 적당하게 하십시오. 지금 올해 공판장에 물건 나오는 걸 볼 때는 재배 면적이 상당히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 꼭 참고로 하시기 바라고요. 농사 짓는데 여러 가지 들어가는 제품이나 관리법에 대해서 저희 상현농자재로 문의를 주시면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